히브리서 오 장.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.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. 이 종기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 할 것이니라. 또한 이와 같이 다른 아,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 아, 음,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어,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<clears throat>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다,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음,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어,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강 심한 통곡과 간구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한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한 춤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으셨느니라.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경건하게 되셨 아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. 어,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내가 말할 것이 많으나 아, 내가 할 말이 많으나 어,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. <clears throat> 음, 때가 오래되었음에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어 되었을 어, 내가 아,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음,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어, 너희가 다시 음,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들어야 할 처지이니 어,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. 어, 젖을 먹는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하나님의 어, 구원의 아, 하, 의의 말씀을 아 그의 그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음, 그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. 아멘.